갈린다라고 불러도 좋아. 우린 이제 친구니까. 너를 내 새로운 인물로 결정했어. 신발이랑 옷이랑 멋진 헤어스타일 하나하나 챙기면 너도 popular. 나 때문에 넌 popular. 잘 나가는 친구도 많이 만들고 유행어도 만들자.
해질녘에 나온 그녀 서머 그 짧은 만남 지난 서머 나이트.
오산시 한 중학교의 자유학년제 수업. 오는 7월 발표회를 앞두고 뮤지컬 수업에 참여한 학생들의 막바지 연습이 한창입니다.
네, 지금 어떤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저 2019학년도 중학교 1학년 들어와서 학교에서 뮤지컬 배우게 되었는데 이제 한 학기 동안 뮤지컬 배운 걸로 7월에 이제 맘마미아나 헤어스프레이처럼 이렇게 팀별로 나누어서 하이라이트 공연 준비하고 있어요.
오산문화재단이 지난 2015년부터 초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는 뮤지컬 라이프. 지난해부터는 중학생들의 자유학년제와도 연계해 교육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총 17회에 걸쳐 진행되는 뮤지컬 수업을 통해 춤, 노래, 연기, 극본 등 다양한 예술활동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스며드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매주 반복을 하다 보면 아, 대사라는 건 이런 거고 노래라는 건 이런 거고 뮤지컬이란 이런 거구나라는 걸 체험을 하면서 아이들이 소극적이었던 아이들도 나중에는 이제 서로, 왜냐면 공동 작업이기 때문에 서로 대사를 맞추고 서로 노래를 하면서 좀 적극성을 좀 띄어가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네.
뮤지컬이라는 장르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알아가고 다양한 감정을 표출하게 된 학생들. 그 변화를 누구보다도 크게 감지한 것도 바로 아이들입니다.
친구들하고도 이제 많이 어울려지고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지만 이게 계속하면서 두려움도 없어지고 자신의 잠재력 같은 거를 이제 찾을 수 있고 애들한테 저의 좋은 점을 많이 보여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제가 사람들 앞에 잘 못 서가지고 되게 무서워할 것 같은데 애들이 이제 제 옆에 있으니까 뭔가 잘할 것 같아요.
한창 예민한 시기에 학생들이 지도하는 일선 교사들도 이 같은 문화예술 교육에 긍정적인 입장입니다.
한참 이 아이들이 사춘기라 예민하고 그다음에 소극적이고 갈등도 많이 일어나고 이런 시기거든요. 근데 이제 이 활동들을 통해서 자기 감정들도 자연스럽게 표출해내고 친구들과 갈등이 생겼을 때 서로 같이 풀어나가는 그런 과정 무대도 되고.
아직은 수줍고 서툴지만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가며 작품 안에서 하나가 되는 학생들. 마지막 공연에서 더욱 빛이 날 이들의 무대가 기대됩니다. OSTV 양하나입니다.